국가정보자원관리원은 화재가 발생한 무정전 전원장치용 리튬이온 배터리가 지난해 정기검사에서 정상 판정을 받았지만 사용연한 10년이 지나 교체 권고를 받은 상태였다고 29일 밝혔습니다. 국정자원은 이날 행정안전부를 통한 답변에서 발화한 배터리는 2024년과 2025년 정기검사에서 모두 정상 판정을 받았다며 다만 2024년 6월 정상 판정을 받으며 교체 권고를 받은 게 맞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교체 권고 사유는 사용연한이 10년을 초과했기 때문이라고 덧붙였습니다. 국정자원은 정기검사에서 이상이 없었기 때문에 계속 사용해왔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일부에서 제기된 배터리 교체 작업 중 발화 보도에 대해 국정자원은 당시 진행된 것은 교체가 아니라 시스템과의 이격을 위한 지하 이동 작업이었다고 부연했습니다. 앞서 지난 26일 국정자원 대전 본원 5층 전산실에 있던 UPS용 배터리에서 화재가 발생, 정부 행정정보 시스템 647개의 가동이 중단되면서 초유의 국가 전산망 마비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현대ETV였습니다.